안녕하세요. 한국사 길잡이 큰별쌤 최태성입니다. 저는요, 세종대왕을 도와 훈민정음 해설서인 훈민정음 해례본을 만든 집현전 학사들이 떠오릅니다. 훈민정음, 즉 한글을 창제하신 분은 다들 아시잖아요. 세종대왕이죠. 그런데 훈민정음을 만든 원리와 사용법을 정리한 책이 바로 훈민정음 해례본인데요. 이 훈민정음의 창제 원리, 운용 방법, 의, 문자를 만든 사람까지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 덕분에 한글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누가 언제 왜 어떻게 만들었는지 알 수 있는 문자가 되었습니다. 이런 이유 때문에 훈민정음 해례본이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지정된 것이죠. 이 훈민정음 해례본은 정인지, 박팽년, 성삼문, 신숙주 등 8명의 집현전 학사의 도움으로 만들어졌는데요. 이 집현전은 궁궐에 설치된 학문 연구기관입니다. 이 정인지를 제외하고는 20, 30대의 젊은 신하들로 구성되었는데, 이 정인지는 집현전 학사들의 그 연구를 바탕으로 훈민정음 해례본 서문을 작성해서 편찬 경위와 참여자, 훈민정음 창제자를 밝혀서 훈민정음의 가치를 세상에 널리 알렸습니다. 집현전 학사들은요, 한글이 널리 퍼질 수 있도록 훈민정음을 이용해 우리 한자음을 정리한 동국정운, 한글로 쓴 첫 작품인 용비어천가 등 다양한 책들의 편찬을 주도합니다. 뿐만 아니라 이 고려사와 같은 역사서, 자주적 농법서인 농사직설, 유교윤리서인 삼강행실도 등을 편찬하는 등 정말 15세기 찬란한 문화 발전에 크게 기여하죠. 세종대왕에게 이 집현전 학사들은요, 단순한 신하가 아니었죠. 그들은 세종에게 최고의 학문적 동료이자 벗이었고, 최고의 정책 자문단이자 다음 세대를 책임질 세자의 교육 담당자였습니다. 이 집현전 학사들은요, 세종대왕이 이 새로운 정책을 펼 때마다 그와 관련된 질문에 답하기 위해 옛 문헌에 나오는 각종 사례와 자료를 찾기 위해 밤새워 연구한 날들이 많았다고 합니다. 훈민정음 해례본 반포를 준비할 때도요, 이 집현전 학사들은 정말 대단한 열정을 보이게 되는데요. 특히 그 신숙주와 성삼문은요, 명나라의 그 언어학 대가였던 황찬을 만나기 위해 13번이나 중국을 찾았다고 합니다. 13번. 와. 이 집현전 학사들 외에도 이 한글 발전에 기여한 사람들 정말 많으세요. 이 국립한글박물관 기획특별전 한글의 큰 스승 전시에 오셔서 한글의 큰 스승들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